자, 오늘은 뭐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금요일에 또 시장이 좀 좋아야 주말을 좀 즐길 수 있을 텐데 금요일이 좋지 않으면은 또 한 주가 또 찜찜하게 넘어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모두 어서 오십시오. 자, 일단 여러분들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은 최근의 장세가 좀 부진하다는 사실. 그동안에 잘 올라오던 그런 장세가 2월 말을 고비해서 일단 하락 조정을 갖다 거치면서 사실상 좀 부담을 갖다 많이 주고 있는 상태에 있고, 사실 뭐 지수가 올라가지 못한다면은 종목들도 그만큼 탄력 있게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지수가 좋아야 심리적 안정감을 갖다 가져올 수 있는 것이고, 그래야만이 또 투자를 갖다 해볼 만한 그런 이제 여건이 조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최근에 지금 트럼프가 이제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관세 정책을 또 추진하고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이 관세 정책이 불러오고 있는 그런 경제적인 흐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의 시장의 약세가 또 그런 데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최근 뭐 움직임을 보면 저는 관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의 그러한 물가가 올라갈 것이다. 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미국은 소비자들의 일단 소비 행동이 좀 위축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소비가 위축되면 미국 GDP의 일단 72, 3%를 차지하고 있는 그러한 이제 소비가 위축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GDP가 일단 줄어들 수 있다. 물가가 상승하고 GDP가 감소하는 이런 상태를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똑같은 입장에서 보면 유럽이 미국에 대해서 반격을 또 가합니다. 그러면 유럽 쪽에서 반격을 가하다 보면은 미국의 물품이 수입에 들어오면은 수입품 값이 올라가게 되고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유럽도 마찬가지로 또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로 갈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어떤 과정을 갖다 거치게 된다면은 물가가 상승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리를 높여야 되겠죠. 금리를 높이다 보면은 가계도 그만큼 부채에 대한 이자 부담이 커지는 것이고, 또 기업들도 그만큼 또 금융비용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전 세계적으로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상태를 갖다가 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러한 현상은 1930대 대공화로 이었던 그 당시에 31대 미국 대통령이었던 허버트 후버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일단 하울리 관세법이라는 것을 갖다가 스무트 하울리법을 갖다가 제시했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면서 경제 불안을 갖다 야기했던 그런 원인을 제공했던 것도 우리가 사실입니다. 트럼프의 정책이 마치 그때의 유사한 흐름을 갖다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는 사실 그렇습니다. 관세가 만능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은 사실 이 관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그야말로 야기되는 이런 불안한 요인들에 대해서 아예 관심 밖입니다. 오로지 미국의 이익만 추구하고 있다. 근데 그때 당시도 일단 문제가 됐지만은 지금은 그렇습니다. 이 FTA 그러니까 자유무역 체제 하에서 여러 가지 무역의 걸림돌이 되는 그런 장애물들, 그러니까 관세라든지 쿼터라든지 이런 것을 갖다가 사실 없애자는 것이 지금까지 흐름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걸 해오다 보니까 세계 경제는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각 국가들은 비교이론에 의해 가지고 강점을 갖다가 내세워서 경쟁력을 갖다가 강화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칠레 같은 경우는 농산물이 그야말로 일단 강점이 있는 데 비해서 공산품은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산품 자동차라든지 휴대폰이라든지 TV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한국에 수입하고 한국은 칠레 농산물을 갖다 수입함으로써 서로 윈윈하는 이런 이제 과정을 갖다 거친 것이 비교 이론인데 이것을 또 싸그리 깔아뭉개는 것이 바로 일단 지금 트럼프 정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에 의해서 미국이 관세 정책을 추진하면 상대 국가에서 반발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 비교위에서 강점이 있는 것을 가지고 무기로 삼는 것이죠. 이런 이제 상황이 전개되다 보면은 상당히 지금 이제 세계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갖다가 아프게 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역을 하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상황 속에서는 이러한 관세 정책이 불이 붙게 되고 무역 전쟁이 불이 붙게 되면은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는 어려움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라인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감을 갖다가 반영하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들은 야, 이거 이렇게 해서는 투자를 해도 되겠느냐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 위험 자산에서 탈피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도 위험 자산으로 인식하고서 탈피하려고 하는 것이고 또 가상화폐도 위험 자산이 돼서 탈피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가상화폐 가격도 떨어지는 것이고 미국의 주가도 떨어지는 것이고 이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보다 안전지대로 또 도피하자, 회피하자 이런 이제 인식이 일면서 그 일단은 이제 지금 그 움직인 도피처로서 어떻게 어디를 삼느냐면은 유럽으로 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투자 자금들을 갖다가 빼가지고 유럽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유럽 증시는 지금 좋아요, 사실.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 다우와 독일 증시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다우지수는 이렇게 폭락을 하는 상태가 되는데 독일 증시는 어떻습니까? 상당히 좀 안정감 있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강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왜 그러냐면은 바로 일단 미국에서 자금이 빠져나와 가지고 유럽으로 이탈하기 때문에 그렇다. 요즘 중국 증시도 별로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미국에 투자했다가 자금을 빼서 중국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이렇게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가 화폐 가치에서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를 갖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급락하는 양상을 띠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유로화는 어떻습니까? 인덱스는 급등하고 있는 양상을 띠고 있죠. 이런 어떤 흐름은 달러를 갖다가 팔고 유로화를 갖다 매입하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말은 반대로 얘기하자면은 유로 자산을 갖다 매입하고 달러 자산을 갖다 매도하는 이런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런 이제 자금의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반발하는 투자들의 흐름을 갖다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당분간은 좀 힘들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항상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느냐? 지금 엊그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좀 둔화된 상태에 있고 오늘 또 생산자 물가지수도 좀 둔화됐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그러면 항상 이야기하는 바대로 이야기하자면은 반대로 가는 거 아니냐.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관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미국 경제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영향은 5월, 6월에 가서 반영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때 가면 물가 상승 압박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 점을 우리가 잘 염두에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최근에 엔화 가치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 대비 엔화 가치가 굉장히 강세를 갖다 보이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조만간 아마 다시 지금 10엔당 지금 10배가 되는 이런 양상을 다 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일본 경제는 나아지는데 한국 경제는 좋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기축 통화 국가들의 어떤 강세가 이제 유로화가 마찬가지로 엔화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있고 달러 가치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고 수입 물가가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본이 금리 인상 갖다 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이제 우려를 낳고 있는 거죠. 만약 일본이 금리 인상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일본은 거의 무이자로 자금을 빌려가지고 해외 투자를 했던 것인데 그 자금들이 일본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돈을 갖다 갚으려고 하는 의지가 강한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이루어지면서 한국에 들어온 일본 자금들이 빠져나갈 수 있고 또 미국이라든지 유럽에 투자됐던 일본 자금들이 일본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위험자산에 대한 방어 심리가 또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는 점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논리 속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사실상 지금 우리 증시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그런 여건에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러한 이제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시장을 조금은 우리가 보수로 가는 것이 맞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럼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언제까지 이렇게 진행되는 것인가? 우리는 관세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의 가장 핵심적인 고비는 4월 2일이죠. 그렇죠? 그때까지 관세 정책을 갖다 무기로 삼고 칼자로 휘둘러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이후로 지나면은 4월에 가서는 악재가 노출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진정되는 국제 이 정시가 좀 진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3월에는 방향이 없는 그런 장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왼쪽을 보면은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들락날락 이렇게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코스닥 시장 역시 마찬가지로 들어올렸다가 눌렀다가 들었다 눌렀다 하는 것을 3월 내내 진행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염두에 둘 것은 사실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지금 3월 31일에 공매도를 갖다가 하게 되면 다시 재개하게 되면 외국계 자금이 좀 들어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이 공매도가 우선이라기보다는 한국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투자처는 있습니다. 근데 한국이 공매도를 한다고 해서 한국으로 일단 이제 자금이 바로 들어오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공매도로 인해 가서 한국에서 투자하고 싶어하는 그런 투자가 자금들이 있다 하더라도 비교비를 따져보겠죠. 한국에 투자하는 게 나으냐, 일본에 투자하는 게 나으냐, 중국에 투자하는 게 나으냐, 유럽에 투자하는 게 나으냐 이렇게 따져봤을 때 한국보다 그쪽이 유리하다면은 한국으로 들어오지 않는 거죠. 그죠? 최근 들어서 외국계 자금들이 계속 팔고 있고 하는 이런 것도 한국이 트럼프 정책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경제적으로 이런 것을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들어오질 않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사실 좀 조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워딩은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 3월 달 내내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런 과정이 나오고 4월부터는 조금씩 시장이 좀 진정돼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이지 않겠나 하는 이런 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시장을 갖다 여러분들 요점 정리하고 지수는 일방적으로 떨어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일방적으로 올라가지도 않을 것이다 하는 점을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최근에 조선과 방산 이 종목들이 지금 견조합니다. 그죠? 어제도 좀 올라가는 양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견조하지만은 위로 치솟아 올라가기는 지금 부담스럽다. 이 조선과 방산은 굉장히 호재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만큼 일단 업황 자체가 굉장히 좋다. 지금까지 주도 역할을 갖다 잘 해왔다. 뭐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대우, 하나 조선이, 한화오션이 미국 MRO를 갖다 해가지고 배를 갖다가 이제 잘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이 정말 잘 갖춰진 상태가 됐고 기능도 굉장히 지금 이제 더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도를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미국이 이제 이것을 갖다 보니까 한국의 기술력이 대단하다는 걸 느끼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계속해서 일단 수주가 되겠죠, 그죠? 그런가 하면은 또 일단은 이제 LNG, 알래스카에서 일단 이제 가스를 생산해 가지고 북항로로 해서 실어 나르는 이러한 현상도 나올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 LNG 운반선이 또 수주가 될 것이고, 그리고 운반선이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보냉제 수요가 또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동성화인텍이라든지 한국카본이라든 것들이 올라가기도 하고, 뭐 이런 양상을 띱니다. 미국만이 그렇게 뭐 미국도 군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도 수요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도도 일단 수요가 경제 활성화 속에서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죠. 그리고 방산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일단 약육강식의 그런 법칙이 통하다 보니까 그야말로 스스로 자주국방을 해야 된다는 이런 인식이 강하죠. 그죠? 특히 동유럽이라든지 중동 지역에서 강할 겁니다. 그리고 남중국해에서도 일단 중국이 자꾸 확장하다 보니까 그 팽창 정책에서 베트남이라든지 필리핀에서도 수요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방산 수요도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여건 속에 있기 때문에 사실 조선주라든지 방산주는 좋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강세를 보이지만은 주가라는 것이 향후 1, 2년의 흐름을 갖다 앞으로 앞당겨서 선행 반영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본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가 매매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올라가면 팔고 내렸을 때는 사고 이런 전략으로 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중요하게 요즘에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은 외국계 또 기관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차익 매물을 많이 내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점을 우리가 의식한다면은 일단은 올라갈 때 팔고 내릴 때는 사고 이런 전략으로 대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공매도를 재개하면은 왜 외국계 자금이 들어오는가? 예, 반대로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난번에 공매도를 하다가 공매도를 폐지했습니다. 그죠? 공매도를 갖다가 일단 이제 금지했습니다. 금지를 하다 보니까 어땠습니까? 외국계 자금들이 빠져나가 버렸잖아요. 그죠? 하방으로도 일단 이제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수익을 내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공매도 제도입니다. 근데 공매도를 금지해버리면 외국계는 주가가 떨어질 때는 대처하는 수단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올라갈 때만 이걸 내려라는 법이 없습니다. 한국의 경제가 그렇게 좋은 모습도 아닌데 올라가는 데만 자꾸 투자를 하라 그러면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외국계는 한 방향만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이런 단점을 갖다가 생각을 하고, 그러면 해외 미국이라든 유럽이라든 일본이나 이런 데는 공매도를 해서 양방향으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한국은 국제 여건상으로 불리한 조건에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공매도를 하는 것이 맞다. 하게 되면 이제 빠지면 빠진 대로 매도를 해가지고 밑에서 똑같은 수를 대사적 수익을 추구할 수 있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매수를 해서 일단 상승했을 때 팔고 수익을 추구할 수 있고, 이런 이제 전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한국을 그걸 갖다가 이제 다시 재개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외국계 자금들이 불러들어올 수 있다는 이런 이점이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그보다 더 큰 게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이 경제적으로 압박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를 갖다가 재개한다고 해서 외국계 자금이 당장 들어오는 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죠? 네, 코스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캠프방님도 어서 오시고요. 자, 모두 반갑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방산과 조선도 이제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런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반도체주를 갖다 우리가 보면은 저는 유리기판주에 관심은 좀 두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는 생각됩니다.
이 트럼프는 이 반도체 칩법 있지 않습니까? 트럼프는 자기 나라 돈을 갖다가 특별한 이유 없이 무조건 다른 나라 기업들에 주는 것을 갖다가 철저하게 봉쇄하겠다는 것이 트럼프의 구상입니다. 그 반도체 칩법에 의해서 바로 보조금 갖다가 주겠다. 세제 혜택을 주겠다. 그 다음에 또 2차 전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보조금을 주겠다. 이런 것도 없애고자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법안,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기초 법안이 바로 뭐냐면은 반도체의 경우는 칩법입니다. 2차 전지의 경우에는 바로 IRA 이제 법이죠. 그죠? 이런 것들 갖다가 없애고자 하는 것이 트럼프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지금 현재 이 반도체도 반도체 삼성이라든지 SK하이닉스가 미국에다 투자를 했는데 바이든 정부 때는 투자를 하면 보조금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트럼프가 정권이 바뀌면서 못 준다는 입장이에요. 그죠? 만약에 안 받게 되면은 괜히 투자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트럼프는 바이든은 미끼를 줘가지고 일단 투자를 하게 만들었는데 트럼프는 그거 안 줘도 된다. 왜? 나는 관세를 갖다가 매겨버리면은 한국으로 일단 이제 생산해가지고 한국에서 생산해가지고 미국으로 들어올 때 관세를 갖다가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는 미국에 일단 투자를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거죠. 그 강압적 정책을 갖다가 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트럼프 정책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들이 좀 반감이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제 여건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사실상 트럼프의 정책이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 듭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든 뭐 자동차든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4월 2일을 고비해서 일단 관세를 매기는 것을 우리는 이 협상을 더 진행하고 있는데 협상이 어떻게 이제 결론이 나올 때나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죠? 근데 어쨌든 4월 2일까지 관세를 똑같이 적용받는다면은 그 이후로 지나면은 자동차든 반도체든 이런 것들은 이제 악재가 선반영되기 때문에 좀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지금의 상태에서는 반도체가 한국에 투자하지 않으면은 이 소부장 업체들이 미국에 가서 따라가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공급하지 않습니다. 미국에 있는 기업들에서 이제 소부장 반도체를 갖다가 일단은 수요를 하겠죠, 대기업들이. 근데 한국 따라가지 못한다면 한국에다가 반도체를 공장을 지어야만이 바로 일단 여러분들 전공정 후공정 장비 업체들이 수요가 이제 유발될 수 있는 것인데 그렇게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에 일단 이제 사실 반도체 공장은 놀고 있습니다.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평택 여러분들 공장들이 놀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은 사실상 지금의 상태에서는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그만큼 위기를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거는 적어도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이 중국이 반도체를 갖다가 지금 레거시 상태에 있긴 하지만은 기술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사업성이라든지 이런 걸 따지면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또 지금 미국은 반도체 종주국의 지위를 갖다가 되찾으려고 하고 있고, 일본도 일단 80대 그 반도체 산업을 갖다가 다시 회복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상태. 베트남 뭐 파운드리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에 있고, 이런 상태에서 우리나라 BDM이 72, 3% 차지하고 있지만은 이게 나중에 일단 다 1년, 2년 지나고 나면은 60% 또 쳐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이제 힘든 상태. 그래서 여태까지 분업화돼 있다가 미국이 주도권을 쥐겠다 하니까 우리가 뺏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옛날에 일단 여러분들 그야말로 일단 이제 황금알단을 거의 이런 인식을 또 갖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지금의 입장에서 우리가 본다면 유리기판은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오늘 뭐 뉴스에 보니까 필옵틱스가 이 유리기판 장비를 갖다가 세계 기업에 일단 공급을 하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랑 처음으로. 그렇다면 필옵틱스를 필두로 해서 일단 이러한 유리기판 관련주가 상용화의 길에 들어섰다는 점을 우리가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을 갖다 본다면은 선택적 이런 관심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최근에 보면은 대만의 TSMC 같은 경우도 지금 매출이 있지 않습니까? 대단합니다. 최근 2개월 동안의 매출이 거의 39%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AI 관련 산업이 호황을 누리고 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지금 S&P 500 지수에 편입이 되죠, 그죠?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AI 산업이 괜찮다면은 그와 관련해서 이제 전력 수요도 많아질 수밖에 없지만 핵심 냉각 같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죠? 자, 어쨌든 이러한 이제 흐름을 갖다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반도체는 이제 오늘 같은 유리기판주에 한번 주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고, 다른 소부장들은 제가 볼 때 매력이 좀 떨어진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 2차 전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RA 법안을 갖다 폐기를 시도할 겁니다. 지금은 관세에 매달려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아직 눈을 못 돌리고 있는데 트럼프의 칼자루는 분명히 2차 전지를 겨냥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죠? 근데 사실 겨냥을 하지만은 이러한 IRA 법안 폐기 법안이 통과될까? 이걸 생각하면 통과 안 될 것이라는 말씀을 제가 누차 강조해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에 대한 이제 트럼프가 일단 이런 목소리를 피우고 하면은 심지어 압박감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압박을 받는 동안에 주가 올라갈 수 없는 거예요, 사실. 반짝했다가 또 밀리고 빨리 밀리고 이런 과정이죠. 그 당분간은 2차 전지도 상승을 갖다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일단 여러분들 기술 발전이 상당하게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인터배터리에서 우리가 보면은 지금 그 배터리 충전 시간도 앞당기고 지금 4680, 4695, 46120 이런까지 일단 지금 가는 걸 보면은 상당히 지금 이제 배터리의 그런 성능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데 상당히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임도 일단 이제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은 이런 것도 사실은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갖다 많이 공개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단점들을 갖다가 보완해가는 이런 모습을 갖다 볼 때 한 해 한 해 더할수록 전기차는 경쟁력이 그만큼 강화될 겁니다. 경쟁력이 강화되다 보면은 그만큼 이제 수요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수요가 늘어나서 판매가 많다 보면 단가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내연차하고 경쟁이 되면서 앞으로 내연차를 몰아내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이 CO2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갖다가 하는 이런 이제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럽에서는 전기차가 계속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일단 테슬라는 유럽에다가 지금 판매가 막 줄어들고 있어요. 저는 이런 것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오히려 사실 기존의 내연차를 만드는 기업들이 전기차를 만들어 하는 거면은 지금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면서 오히려 효과적으로 갈 수 있는데, 테슬라는 오히려 전기차만 하는 거니까 이게 만약에 안 팔리면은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 근데 사실 유럽은 왜 이렇게 테슬라를 갖다 구매를 하지 않느냐면은 그야말로 일단 이제 테슬라 그 회장이 일론 머스크가 유럽에서 나토에서 탈퇴해야 된다, 미국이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럼 유럽이 반발하죠, 그죠? 그 테슬라 불매운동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상태, 테슬라는 사실 유럽에서 감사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테슬라가 전기차를 하니까 이산화탄소 배출을 갖다 규제하는데 탄소 배출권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걸 갖다 어디다 파느냐면은 유럽의 내연차 메이커들 있지 않습니까? 벤츠라든지 뭐 폭스바겐이라든지 이런 쪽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들이 팔아가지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에서 전체 작년의 순이익에 대비해서 거의 뭐 30, 40% 가까이 이산화탄소 배출로서 올린 겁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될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유럽을 갖다 저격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유럽이 반발이 심한 거죠. 그죠? 여하튼 뭐 이런 상태에서 일단은 지금 현대 기아차라든지 다른 여타 이제 전기차 업체들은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이제 트럼프가 칼을 들이댔다가 실패했을 때 그걸 계기로 해서 올라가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2분기 말이나 3분기에 들어가면은 2차 전지는 캐전 탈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일단 우리가 그때 가서 주목하는 것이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등락 혼조 이런 과정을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LB가 일단 이제 3월 20일은 다음 주잖아요. 그죠? 그때까지 일단 여러분들 지금 이 간암신약 리보세라닙의 일단 이제 결론이 납니다. 사실 이것을 갖다가 이제 FDA가 다시 재신청했던 거는 FDA에서 요청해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FDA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일단 서로 협의해 가면서 문제점들을 갖다 해소해가는 그런 과정이고, 그죠? 이런 상태에서 또 중간에 유럽 종양학회에서 뭐 리보캄렐에 대한 병용요법이 1차 치료제로 일단 등재가 됐던 상태였습니다. 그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진양곤 회장이 지분을 갖다 계속 매입하고 있어요. 이런 점을 보면은 과연 이게 통과될 수 있느냐 실패할 것이냐를 갖다 놓고 볼 때 통과의 한 51%, 실패 49% 이렇게 저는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거는 시장 분위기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투자들이 막상 코앞에 들이닥치는 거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불안 심리가 고조되기 때문에 주식을 갖다가 파는 거죠. 그죠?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좀 떨어지는 것이지만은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잘 참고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통과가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주가가 급등하는 거죠. 뭐 이건 당연한 것입니다. 지난 유한양행도 렉라자 속에서 그랬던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그죠? 뭐 그런 점을 생각하고 만약 실패한다면 한 방 반은 하락한다 이렇게 보시면 하한가 한 방 반은. 그런 점을 가지고 우리가 참 모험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조그마한 금액을 가지고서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한 300만 원 정도 했다가 이게 만약에 일단 뭐 성공했다 그러면은 뭐 1,000만 원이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만약에 실패했다 그러면은 한 100, 몇십만 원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결정할 상황이고 뭐 그럴 이제 상황으로 일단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통과되면은 다음 달에도 종양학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바이오주는 신약 개발 능력이 뛰어난 종목들은 우리가 한번 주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양자 컴퓨터가 어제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죠? 정부가 양자 전략위를 갖다 출범했다. 그래서 앞으로 양자 경제를 갖다가 해서 중심과로 성장하기 위해서 지금 뭐 어느 국가가 아직까지 두각을 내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우리 기술이 그런데 양자 컴퓨터 기술이 그렇게 뛰어난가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 근데 우리가 이제 정부 지원을 하면은 뭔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기대감이고, 그래서 만약에 일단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하다 보면은 유니콘 기업도 나오지 않겠다는 그런 이제. 근데 이것이 지금 당장 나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년 후에 뭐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이지 지금 현재 여기다가 너무 지나치게 큰 기대를 갖다 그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반짝할 수 있죠. 그리고 반짝했다 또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지 이것도 지속적으로 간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가 그렇게 좋은 장세도 아니고 일종의 순환매 차원에서 재료가 나오니까 반짝하고 또 반짝했다 또 꺼져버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거지 이걸 갖다 막 어제 같은 경우 따라서 하고 추격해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재건주도 오늘 보니까 뭐 뉴스를 보니까 미국은 막 달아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30일 휴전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종전이 많이 막 전쟁을 끝날 것 같잖아요. 이렇게 막 이야기 나오고, 원래 트럼프 자체가 원래 그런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러시아는 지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잘 될 수 있느냐 얘기죠. 광물 협정하고 서명하고 뭐 30일 휴전에 일단 또 뭐 거기에 동의하고 뭐 이런 상태이긴 하지만은 상대국인 러시아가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면 이게 또 성사가 어려운 겁니다. 그죠? 어쨌든 이러한 이제 여건 속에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겠고요. 만약에 뭐 잘 돼가지고 또 서명도 하고 또 미국과 러시아가 접촉하고 양국의 정상이 만나고 그 다음에 또 3자 회담을 갖다가 해서 또 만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잘 진행되는 거지만 이게 삐걱거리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잘 된다 하더라도 이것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의 대응 전략은 그렇습니다. 뭐 급등한 조선이나 방산 이런 것들은 추격 매수하는 건 아니다는 말씀이고, 빠졌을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파는 전략으로 이렇게 가는 건 트레이딩 전략이 필요하다. 양자 컴퓨터도 지금 이제 반등시에 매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또 눌렀을 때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 관점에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제안을 드린다면 메이저들이 쭉 매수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매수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보면 상승률이 막 10%, 20%, 30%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투자가 선택의 까다로움이 있다면은 기관, 이제 ATS를 보면은 기관 매수 연속, 외국인 매수 연속, 기관 플러스 외국인 매수 연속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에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는 게 맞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부실주는 철저하게 배제해야 됩니다. 경제가 이렇게 안 좋아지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적도 좋고 재무 상태가 우량한 종목들, 그런 것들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어쨌든 3월까지는 사실상 시장이 등락 혼조 이런 양상이 또 이어지는 것이고, 4월 달에 가서 조금 좀 더, 물론 뭐 4월이 잔인한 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3월 달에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4월 달은 이제 긍정적이다. 그리고 악재라는 것은 노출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전환점이 됩니다. 호재도 노출되면 하락으로 전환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트럼프의 악재가 마지막 노출된 게 4월 2일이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좀 주가가 바닥을 좀 확인하고 조금씩 개선되는지를 잘 확인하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저는 여러분께 이 동운아나텍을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상태에서는 이 주봉인데 차트인데 좀 횡보하다가 살짝 고개를 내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당뇨를 진단하는데 진단기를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더셀라이프라는 것을 갖다가 개발해가지고 우리 피를 뽑아서 이제 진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침을 이용해서 진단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도 진단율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은, 임상시험에 성공한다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여유 있게 한번 보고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최근에 김동철 그 대표가 지분을 갖다가 작년 1월부터 시작해서 17만 주를 매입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한번 같이 대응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여러분들 우리 임 대표님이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잘 여러분들 좋아하는 분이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